뭐야 이 믿는 사람들 욕지거리 하잖아요. 우리를 향한 기대치가 있었는데 정직하지 않으니까 욕하잖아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으로서 나와 여러분이 배나 더 하나님 앞에 정직하듯 삶에서도 정직하기를 힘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의 삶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매우 정직했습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솔직히 보면 끝납니까? 제가 좋게 말해서 보면 가난이 사라질 겁니다. 아픔이 사라질 겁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이 사라질 겁니다. 하고 말을 했지만 왜 보는 것만 구하냐고. 하나님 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제가 뭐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나님 이 선순환이 한꺼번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더 합리적인 거 아니에요? 딱 하나 구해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실망감이 많이 드는 건 제가 말했던 이 부분. 요거만 구하는 게 아니라 요거 구하다 보니까 요것도 생각나고 요것도 생각나고 요렇게 연결지어서 이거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생각이 없지 않아 많이 들다 보니 하나님을 향한 실망감이 종종 드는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실망감이 오지 않아요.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께 대한 기대감이 컸는데 안 이루어지면 거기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막 주저앉는 거예요. 참 다행스럽게도 바디매오는 자기가 뭐가 필요한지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주님도 거기에 뭐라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이 결말에 대해서 그가 예수를 결국은 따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따랐더니까 제자가 될 수 있겠지요. 예수님을 잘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 같은 본문을 누가복음 18장 42절로부터 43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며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끝절 51절과 52절에 보면 그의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52절에 보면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간청했거든요. 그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모습, 곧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예수를 따르게 되어지는 그리스도인이 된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거든요. 자, 우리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주님이 부르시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아야 되겠지요. 그렇죠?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선한 공력이 많아서 우리가 천국 가는 게 아니면 우리는 이미 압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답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생각은 참 많거든요. 신앙인으로서의 자세는 다른 거 다 내버려두고 오늘 본문 안에서 바디매오처럼 하나님을 향한 갈망, 열심, 중심, 그 은혜에 힘입어 열심히 나오고, 할렐루야, 힘입어 힘있게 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가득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열정적으로 반응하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더욱더 분명히 알게 되겠지요. 그럼 우리의 삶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저는 다른 거 다 내버려두고 바디매오가 예수를 따랐다 그랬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모습이 이전보다 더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과 가까이 있는 시간이 신앙의 연수가 더하면 더할수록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모습이 있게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들은 대로 믿고 따르는 자가 우리들이어야 할 줄로 압니다. 보지 못하고 들은 대로 믿었습니다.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들었습니다. 그러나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따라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고도 듣고도 여전히 가리워진 자처럼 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믿음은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는 더욱더 믿음으로 살고요. 믿음으로 살고자 하지 않는 자는 계속 믿음으로 살지 않게 되어지는 현상을 낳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은혜에 힘입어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더 배나 있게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52절을 기억하십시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기억하십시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부를 찬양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 힘입어 이 찬양의 가사가 마치 내가 소경 바디매오처럼 보지 못하는 영역에 있는 나를 주님이 부르시는 거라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부르며 나의 고백인 것처럼 주 앞에 나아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